네, 저도 정말 감격스럽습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보성군민 여러분, 그리고 내 귀빈 여러분, 축하드립니다. 이 지역 국회의원 문금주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역사적인 보성- 목포 철도 건설 사업 개통식에 함께하기 위해서 어제 저녁 늦게까지 국힘의 필리버스터 정부조직법 무제한 토론 당번 비상대기를 하다가 아침 첫 차를 타고 왔습니다. 귀한 자리에 함께 해주신 김영록 지사님과 김철우 보성군수님, 그리고 또 우리 강희업 국토교통부 2차관님, 이성애 국가철도공단 이사장님, 정정래 한국철도공사 사장 직무대행님을 비롯한 우리 의장, 각 군의 의장님들, 또 부군수님들, 도의원님, 군의원님들 많이들 오셨는데요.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번에 개통되는 보성- 목포 철도 건설 사업은 신보성역에서 목포 임성역까지 82.5km 구간을 잇는 대규모 사업으로 총 1조 6천억이 넘는 예산이 투입된 남해안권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. 오랜 기다림 끝에 오늘 이렇게 개통식을 맞게 된 것은 국토교통부와 국가철도공단, 한국철도공사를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의 헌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지역 주민들의 인내와 협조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나 또 아쉬움도 있습니다. 수도권에는 KTX, GTX 등 고속철도가 지속적으로 추가되고 있는 반면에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새로 개통되는 철도에 완행열차가 우선 완행열차를 출발시켜야 되는 그런 서름을 겪고 있기도 합니다. 또한 순천 구간 우회와 또 지하화 논란으로 최대한 빨리 이 남해안권 철도가 완성되지 못하고 30년 이후에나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움이 남는다. 우리 강희업 차관님 신경 좀 많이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강희업 차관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. 우리 차관님께서 철도 전문가시답니다. 네.
오늘 보성 임성리 구간 철도가 개통이 되지만 앞으로 우리 전남 주민들이 더 빠르게 편리할 수 있도록 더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저도 주민들께서 더 빠르고 쾌적한 편리한 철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뒷받침 적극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을 위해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보성 임성리 철도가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기를 보성 군민의 한 사람이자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여러분들께 또 모든 분들과 함께 간절히 소망하는 바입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